안녕하십니까. 어, 진격의 변호사들 오늘 월요일 여러분 또 찾아뵙는데요. 어, 여러분들 오늘 나눌 내용은 어, 어, 빼앗긴 조국에도 봄은 오는가? 여러분들 잘 보이십니까? 어, 어, 참 지금 어, 정당에 대한 지지율과 관련해서 오늘 방송이 나왔죠. 참 뭐 가관인데요. 어, 참 여러분들 어, 참 말도 안 되는 이런 정당 지지율들이 나오는 거 보면 참 황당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게 과연 예, 이게 맞는 지지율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여러분들 바라봤을 때 예, 정말 터무니없는 예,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호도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어, 제가 생각할 때는 현재 우리 지지율하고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많은 격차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제목을 빼앗긴 조국에도 봄은 오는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비슷한 어구를. 우리 고등학교 때 국어 시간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런 시를 우리가 배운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빼앗긴 조국, 어느 조국입니까? 그 조국입니까? 아니면 저기 그 화면에 나와 있는 그 조국입니까? 이걸 저는 잘 모르겠는데 오늘 여러분 내용 보시면서 한번 판단해 보시죠. 자, 보겠습니다. 조국의 총선에 등장한 정당 후보자 분석. 음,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조국에 등장한 정당 후보자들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는 이제 조국 혁신당부터 한번 정당 비례대표 정당들이 출현을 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조국 혁신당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어, 조국 혁신당에 혁신하는지, 등장인물들은 어떤 인물들이 나와 있는지, 그리고 정당의 혁신당의 강령은 국민들 눈높이에 맞춰져 있는지, 강령의 내용 보고 어, 현재, 현재 지지율과 관련해서 전망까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번 보죠. 오늘 보니까 아, 그 조국 혁신당 어, 보니까 서울경제신문 보도 내용을 보니까 엄청나요.
조국혁신당에서 서울경제신문에서 조국혁신당이 이십육 퍼센트를 지지한다는 거예요. 이십이 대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서 보니까, 와, 이, 대단합니다. 이, 여기, 여러분 뭐 좀 잘 안 보이시겠지만, 하여튼 조국혁신당이 <clears throat> 이십육 퍼센트로 더불어민주당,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비례정당보다 더 많은, 더 많은 정당 지지도를 얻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음, 그렇게 될, 되는 것 같습니까? 예, 그래서 열 석으로만 목표를 정했다가 이제는 열세 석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유레이즈미엄님, 어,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김수현님도 반갑습니다. 어, 김, 우리 유레이즈엄, 유레이즈미엄님, 제가 정치에 일도 관심 없, 없는데 조국이 때문에 분노를 느껴서 정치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아, 조국이가 기여하는 바가 상당히 있네요. 정치에 관심 없는 분들을 정치적인 영역에 우리가 관심을 두게 만드는, 아, 위대한 일을 조국이가 하고 있네요. 우리 조국 말고 우리는 조국이, 조국이라고 할까요? 예. 박성록 씨도 반갑습니다. 박성록 선생님. 어, 어, 너와 나의 성가름. 예. 저자도 뭐, 어, 뭐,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반갑습니다. 예. 하여튼, 어, 진격의 변호사들, 우리 티비를 신청해, 시청해 주시는 우리 많은 구독자님들 계신데 참 너무 감사하고요. 어, 하여튼 이렇게 열세 석도 가능하다는 이런 보도가 오늘 서울경제신문 보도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과연 그렇게 되는지 저는 참 모르겠습니다. 네. 자, 등장인물 중에 조국이가 등장하죠. 제가 이거 좀 미숙해서 어, 조금 이렇게 할까요? 예. 예. 이, 어, 조, 조금, 제가 조금 미숙하네요. 예. 자, 등장인물 중에 당대표로 조국이가 나왔죠. 음, 조국의 화려한 경력. 우리 대한민국 조국은 조국이라고 하고, 조국이라고 할게요. 뻐꾸기 아닙니다. 조국이. 예. 당대표 조국의 화려한 경력이 있죠. 뭐, 예, 과거 신문, 신문 기사를 한번 캡처해봤는데, 자녀 입시 비리와 청와대 감찰 무마 혐의로 기소가 돼서 판결을 하는데, 일 심 판결을 하는데 삼 년이 걸렸습니다. 중간에 담당 주심 재판관은 휴직계 내려서 가버리고 한 번도 변론기를 안 잡다가 휴직계 내고 가버렸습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아는 판사인데, 어, 하여튼 가버렸고, 그래서 거의 삼 년 만에 판결이 났고, 일 심에서도 어, 다 합쳐서 업무방해, 허위 공문서 작성, 위조 공문서 작성 및 동행사죄, 그리고 직권남용죄, 그래서 일, 일, 이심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년, 어, 이 년에 육백만 원 추징받고, 또 이 직권남용죄 유월을, 유월이 있었죠. 예, 그래서, 아, 일, 아, 일, 이심 모두 유죄를 징역 이 년 받았어요. 이 년에 추징금 육백만 원 받았는데요. 근데 참 맷집이 굉장히 좋아요. 보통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조그만 아주 그 하급 공무원이었다면 바로 법정 구속됐을 겁니다. 일 심에서도 구속 안 되고, 사실심은 확정된, 사실심은 끝났죠. 법률심인 대법원만 남았는데 법정 구속을 안 해요. 아, 판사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 법정 구속당하지 않은 아주 강인한 맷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조국 혁신당을 창당해서 당대표도 하고 있네요. 아, 대단합니다. 아. 등장인물들이 또 있죠. 아, 황운하, 송철호 울산, 어휴, 시정이라고 해요. 시장, 시장 선거 개입 혐의로, 아, 이, 아, 죄송합니다. 이거 시장으로 바꿀게요. 어, 송철호 울산시장 선거 개입 혐의로 기소돼서 아, 일 심에서 공직선거법 위반죄로 징역 일, 이 년 유월 나왔고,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죄로 징역 유월 해서 총 삼 년의 실형을 받았습니다. 여기도 맷집이 상당해요. 법정 구속 안 당해요. 아, 이거 하급 공무원들은 그렇게 구속을 잘 시키면서, 야, 이 사법부 판사들이 참 너그럽습니다. 아, 이 코로나 때는 조금만 해도, 예, 공무집행 방해한 거 가지고 뭐 무조건 구속하고, 어, 뭐, 저 같은 사람들 현재 이 심 진행 중인데, 아, 집시법은 위법, 어, 저도 유죄 판결을 받아서 이 심 진행 중이고, 그 다음에 코로나와 관련된 감염병 예방법은 무죄 판결 받고 항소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그렇게 엄한 사람들이, 야, 이, 이런 공선법 위반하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인데, 아, 삼 년 실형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법정 구속을 안 해요. 아, 그때 당시에 송철호 시장 선거 개입할 때도 기소된 상체, 상태로 출마해서 아, 사 년 동안 국회의원을 정말 아, 안전하게 해먹었습니다. 황운하 불출마 선언한다고 했다가 조국혁신당에 재빨리 가입하, 가입해서 비례대표 후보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동작도 빠릅니다. 아, 경찰 특공대 출신인지 모르겠네요. 뭐 경찰대 일기라고 하는데 경찰 특공대는 경찰대 출신들이 하진 않고, 아, 특수부대 출신들이 많이 이렇게 가는데, 아, 특공대와 같이 아주 재빠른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또 누, 누가 있을까요? 아, 또 조국 당, 조국, 조국이 혁신당에 가보니까 아, 펭귄도 있어요. 난 참, 어, 신장식 후보가 그 조국혁신당, 어, 여러분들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조국혁신당의 퍼스트 펭귄이 되겠습니다. 아, 아, 펭귄도 등장했습니다. 아, 스스로, 스스로를 퍼스트 펭귄이 되겠다고 이렇게, 아, 당당하게 이렇게 해놨는데, 아, 참, 저도 이게 참, 에, 참 신기하네요. 어, 어, 퍼스트 펭귄이 되겠다고 이렇게 하는데, 자, 참, 조국혁신당의 퍼스트 펭귄, 스스로를 퍼스트 펭귄이라고 하는 신장식 후보도 있습니다. 신장식 후보는 엠비씨, 에, 뭐 라디오 방송을 진행했던 아나운서 같은데요. 아나운서 뭐 하여튼, 아, 엠비씨 아나운서, 엠비씨 라디오 방송을 진행했었습니다. 신장식이 뭐뭐뭐뭐 이렇게 진행했었죠. 정권의 폭압으로 엠비씨 마이크업을 떠났다고 해요. 엠비씨에 지금 뭐 이사진들 전부 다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죠. 어, 이사진을 장악하고 있는데 정권의 폭압으로 엠비씨 마이크를 떠났는지, 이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서 그쪽으로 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신장식 후보 같은 경우는 아, 드라이버, 드라이버로서 아주 혁혁한 전과가 있습니다. 아, 화려한 드라이버 전과가 있죠. 음주운전을 네 번이나 하고, 음주운전 네 번 했으면 세 번 하면 보통은 삼진 아웃돼서 원래는 구속됩니다. 아, 근데 뭐 이 방송계에 있어서 그런지 구속도 안 되고, 무면허 운전, 아, 면허가 당연히 취소되죠.
취소됐음에도 불구하고 무면허 운전을 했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그 여러분들 잘 아는 마다가스카르의 펭귄 리꽁가 나왔네. 아, 이 무면허로 운전을 하고 있었죠. 아, 이 펭귄이 운전하고 있었는데 신장식 후보는 조국혁신당의 퍼스트 펭귄으로서 아, 상당한 드라이버로서의 그 자질이 보이는 에, 그 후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예. 케이에스 리님도 반갑습니다. 아, 아, 그리고 금미엄님, 아유, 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백모세님도 반갑습니다. 그레이 명님, 아이고, <laughs> 반갑습니다. 아, 누군지 알겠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엔게디 티어님, 티어스님, 반갑습니다. 김희태 선생님도, 아, 반갑습니다. 조국이 뻐꾸기 남자라. 아, 참, 오늘, 아, 이런 이 펭귄도 보고, 아, 여러분들하고 펭귄에 대해서 이렇게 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조국이, 에, 조국이 당, 아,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논평할 수 있게 돼서, 아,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계속 가봅시다. 등장인물 또 어떤 인물들이 나오는지. 뭐, 여러 후보들이 나왔는데, 뭐, 다른 분들도 하고 싶었지만, 아, 너무 길어진다고 그래서 짤막하게 하려고. 차규근, 어, 이 사람은, 어, 검찰 출신입니다. 검사 출신인데 법무부에서 뭐 난민과장, 난민국장인가 뭐 이렇게 했었다고 하는 것 같고, 법무부 국제난민과장 했었네요. 법무부 출입국 관리, 에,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 뭐. 에, 근데 왜 이 사람이 문제됐습니까? 김학의 출, 불법 출국 금지 사건이 있었죠. 그때 사건으로 인해서 현재 기소돼서 재판받고 있습니다. 하, 조국의 당은 하, 이, 일단 범죄 경력들이 있어야 돼요. 그런가 봐요. 그래서 기소되든지 아니면 뭐 조사를 받든지, 아, 이 판결을 받았든지 이런, 어, 사람들로 이렇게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이분이 나온 배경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아, 지금 기소돼서 재판받고 있는데 왜 나오냐 이렇게 했더니 황운하도 기소된 상태로 국회의원 사 년 해먹었다는데, 아, 경찰이 해먹었다는데 검사 출신 왜 못, 못 해먹겠냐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이런 설들이 있어요. 설들이. 예, 그런, 아, 추정을 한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서왕진 씨는 또 누군가? 아, 이 전문가로 영입된 사람인데, 박원순 서울시장 성추행 사건 때 이 차, 이 차, 아, 가해 논란에 휩싸였던 뭐 비서실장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좀 뭐 언론 보도 내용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선일보에서 그런 내용을 썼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아, 그러면 조국 혁신당의 강령은, 강령도 한번 봐야 될까요? 어, 무슨 얘기들을 하고 있는지. 여기 정말 깨알 같은 글씨로 한 여덟 개를 써놨어요. 뭐, 맨 첫째가 우리는 검찰을 개혁한다. 아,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제가, 아, 조국의, 조국이 당에서, 조국의 혁신당에서, 아, 정말 혁신한, 혁신하는 내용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강령을 좀 봤습니다. 깨알 같아서 여러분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냥 있다고 치고 여러분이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요. 보니까 제사조 이런 이, 이, 내용이 있어요. 우리는 기회균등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행동한다. 이야, 기회균등이 보장되는 사회를 위해서 대학 입시를 비롯하여 각종 선발 과정에서 기회균등 선발 체제를 확대하고 확산시키기 위해 행동한다. 어, 여러분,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조국이가 이렇게 맞춰서 자신들의 강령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와, 저 내용을 보면서 저는 이, 야, 이거 국민들의, 국민들을 도대체 뭘로 보나 싶어요. 본인의 어, 딸 조민과 정경심, 어, 그리고 세 사람이 이 문제로 인해서 입시 비리로 어떻게 해요? 입시 비리로 인해서 아까 뭐 여러 인물들이 있었지만, 어, 아, 아까 볼까요? 그 입시 비리로 해서 어, 갔었죠. 업무방해, 대학 입학하는데 허위 인턴 증명서 이런 걸 내가지고 허위 논문, 논문 저자로. 아니, 고등학생이 어떻게 의학 전문 논문을 쓸 수가 있어요? 음? 뭐? 저 의학 전문 논문까지 써요? 아, 이런 거예요. 다 허위죠. 허, 그 다음에 뭐, 표창장, 동양대 표창장. 뭐, 어, 동양대 총장이 많이 곤혹을 치렀죠. 그래서 업무방해, 대학 입시 관련 업무방해, 허위 위조 공문서 작성 및 행사, 그게 직권남용죄로. 아, 이, 아, 이런 양반이 강령을 우리는 기회균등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다. 대학 입시를 비롯해서 각종 선발 과정에서 기회균등 선발제를 확대하고 기회균등을 논할 수가 있는 당사자들인가요? 국민을 우롱합니까? 당대표가 입시 비리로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는, 어, 지금 이심까지 징역 이 년형을 받고 현재 뭐 상고해놨겠죠. 국회는 해몰라가니까. 아니, 보통 사람한테는 이미 법정 구속이 돼야 되는데 법정 구속 안 시키니까 나와서 당대표 한다고.
대학 입시에 기회균등이 보장되는 사회를 강령에 제사 주에 넣어놨어요. 여러분들, 우리 시청, 시청자 여러분들은 조국의 강령을, 조국이의 강령을 여러분 믿을 수가 있습니까? 저 당의 강령을? 검찰에 의해서 기소되니까 검찰개혁한다고 얘기하고. 야, 참, 우리가 이걸, 어, 내로남불, 내로남불 뜻이 뭐예요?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야, 참. 여러분 어떻습니까? 로마님. 아, 정말 국민들 수준이 정말 대단합니다. 아, 이 국민들 수준이 개슈렉이라고 하네요. 아이고, 참, 어, 태준섭님, 아, 감사합니다. 이수선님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우리 구주아, 아, 변호사님도 또 우리 응원하러 오셨네요. 이 정말, 이거 뭐 다 여러, 진격 변호사 코너에서도 여러 번 이렇게 했을 건데, 하여튼 이 강령 보고 나서 정말 제가 황당해서, 아, 오늘 뭘 할까 하다가, 이 조국이의 정당에 범죄자들이 몰려갔다고 해서, 자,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 국민들을 도대체 뭘로 보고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까 우리 어땠습니까? 지지율이 서울경제신문에서 오늘자 지지율이에요. 오늘자 지지율에서 어, 리얼미터. 저게 리얼미터인지 어? 뭐 페이크 미터인지 나 잘 모르겠는데, 리얼미터에서 비례 십삼 석도 가능. 조국혁신당 민주연합 제치고 국민의 미래 턱밑 추격. 야, 지역별 연령별 고른 지지, 지역별 연령별 고른 지지, 지지도를 보였다는 거예요. 야, 리얼미터에서. 자, 근데 오늘 그 조선일보에, 요즘 조선일보 저도 잘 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조선일보에서 이상하게 어 좀 이 뭐라고 합니까? 조선일보에서가 좀 어 사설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범죄인 도피처된 조국이당. 아, 이렇게 했습니다. 아까 서울경제신문에서는 연령별, 지역별 고른 지지율을 보였다는데, 조국이 당에 대한 이십 대 정당 지지율은 몇 퍼센트라고요? 영 퍼센트래요. 영 퍼센트. 이십 대가 왜 조국의 당을 지지 안 했겠습니까? 왜 안 하죠?
아니, 조민 사건으로 인해서 조민 같은 경우, 조국의 딸 조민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시험 치지 않고 대학, 그 의대, 의학 전문 대학원까지 가서 낙제 점수를 받았는데도 장학금까지 받았습니다. 이십 대 우리 그 청년들이 조민이를 보면서 기회균등의 사회를 만들겠다. 아, 기회균등이 보장되는 대학 입시를 비롯해서 기회균등이 이루어지는 선발제를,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이십 대 청년들이 지지하겠습니까? 하, 아, 정말 치타가 웃는다. 치타가 웃어. 옛날엔 소가 웃었는데 지금은요, 치타가 웃더라고요. 치타가. 아, 아, 정말 치타가 황당해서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지지율은 영 퍼센트라고 범죄인 도피처가 된 조국당 해서 조선일보가 어, 의외로 이렇게 어, 가끔가다 옳은 소리 할 때도 있네요. 논설, 논설에서 뭐, 어, 주구장창 뭐 헛소리만 하는 것 같더니만, 아, 참 대단하십니다. 예. 하, 참 저도 <clears throat> 한번 향후 전망 볼까요? 예. 아, 어, 조국이가 한동훈한테, 한동훈 뭐 비대위원장한테 그랬, 그랬다고 해요. 조국, 너희들, 어, 쫄았지? 아, 조국이 원래 고향이 부산이라고 해요. 저, 갱상도 사투리로 너희들 쫄았지? 아, 사투리로 도발했다고 하네요. 야, 내로남불 행태를 저지른 자들이, 어, 국회를 자신들의 도피처로 어떻게 해요? 저 국회로 들어가면 다수당 되면 체포하려면 누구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요? 국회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대법원에서 사, 사 년 정도 끌어주면 사 년 또 해먹겠다는 거예요. 이거 누구? 황운하도 그렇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아까 뭐 검사 출신 참호 뭐 누구씨도 그렇고 거기에 전부 다 거기 뭐 박은정 검사도 들어가 있죠. 전 검사도 들어가 있는데 다 이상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향후 전망을 우리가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은 조국의 정당이 저렇게 이십육 퍼센트 연령과 지역대를 골고루 이십육 퍼센트 달성하고 있다고 여러분들 보십니까? 거기 보니까 이번에 다시 지난번에 자유통일당 삼 점 사 퍼센트 넘었던데 바로 태클 들어왔더라고요. 이 점 육 퍼센트로 다시 내려가고.
근데 이 여론조사를, 조사 결과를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믿으라는 겁니까? 아, 옛날 아, 파이낸스 투데이, 파이낸스 투데이에서 어, 살짝 나왔던 이런 기사 중에 하나인데, 여론조사의 업체의 민낯, 좌편향 인사들이 가득한 여론조사 업체는 언론도 못 믿는다는 거예요. 언론도 못 믿어요. 왜? 에, 저, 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 좌파들이 여론조사 기관을 스무 개 이상 만들어놨습니다. 자기들이 입맛 구미에 맞게 여론조사 결과를 마음대로 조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이런 걸 보면서 과연 우리 국민들이 저렇게 할까요? 국민들은 다 압니다. 지난 여름밤에 누구들 행했던 그 끔찍한 일들을 다 알고 있다. 그러니까 저런 거 가지고 국회로 도피처로 삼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 하여튼 아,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용납할 수가 없는 것 같고, 사월 십일 총선을 통해서 어, 국민들이 과연 신뢰할 수 있는 자들인지 이 부분을 우리 국민들은 너무 잘 알고 있죠. 하여튼 어, 어, 여론에 나온 에, 그리고 언론에 나온 내용들을 통해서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 향후 전망들, 오늘은 조국 혁신당부터, 아, 조국이 아니라 조국의 혁신당, 조국의 혁신당부터 살펴봤는데, 어, 차츰차츰 다음 주, 아, 하여튼 선거 전까지 에, 각 정당의 후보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으면 하는데요. 이런 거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국내 뉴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원한 앵두님 오셨네요. 원래 이 일곱 시에 이, 이걸 걸어놨는데 제가 이걸 이, 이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서툴러 가지고 바로 이 방송이 시작돼 버리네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어, 그리고 구십구 호님, 영원한 앵두님 반갑습니다. 아, 만개, 만개 재성님도 반갑습니다. 아, 하여튼, 아, 하여튼 여러분들 여론조사 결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당에 대해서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정당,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표로서 심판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마치고 수요일 날은 여러분들과 함께 국제뉴스, 최근에 트럼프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국제 정책과 관련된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이렇게 하는 걸로 오늘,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 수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고, 앞으로 선거까지 시간이 얼마 남아서 일주일에 지금 두 번 하다가 세 번 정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월수 금 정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키키타님 오셨네요. 아, 죄송합니다. 인사 못 드렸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우리 진격의 변호사들 응원해 주시고, 아, 또 제 개인 유튜브 방송도 있는데 그쪽에 가서 보셔도 되고 여기서 보셔도 됩니다. 오늘 시청해 주신 여러분, 아, 감사드립니다.